이거 아까 전에 이제 보스 잡아가지고 다행히도 퍼니셔 아이템이 나와서 제가 또 퍼니셔 또 투력 랭킹 이 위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제가 먼저 입찰할 수 있게 일단은 아직 구매까지는 아니고 한번 맞춰놨거든요. 형님 육 강 옵션 좀 보여주세요. 육 강은 요렇게 되어 있네요. 무기 공격력이 팔십삼이 떨어지고 명중이 좀 더 떨어지고 관통 속성력이 줄어드는 대신에 물리 고정 피해와 방어력 관통이 조금 올라간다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 광기의 빛, 요게 이제 개간지인데 잠깐 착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거에서 진짜 멋있는 스킬이 나가더라고요. 한번 발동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이제 쓰면은 저렇게 지금 방금 전에 뭐 하늘에서 무슨 텔레포트 찬 것처럼 막 이펙트 존나 멋있게 올라갔죠. 이 광기의 빛이 터지는 건데 광짜리도 빠따가 확실히 좋네요. 투력이 십구만 삼천이긴 한데 이게 이제 터져야 되는데 속만 터지죠. 언제 터지는 거야 이거? 광기의 빛 안 터지네요. 안 터지는데 이거 빠따가 왜 이렇게 좋냐? 원래 내면은 빠따가 좋나? 일단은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무튼 이 보스 삼 티어템이 저런 식의 느낌을 냅니다. 프라임 수호자의 라이플이라는 건데 얘를 만약에 길드 내판가로 사가지고 십일 강을 띄우면은 좋은데 십일 강이 띄질 않겠죠? 얘 뭐 들리는 얘기로는 칠 강까지만 띄워도 쓸만하다고 하거든요. 방어력 관통 때문에. 비싸면 사지 말자. 아니 비싸지는 않아요. 저렴한 편인데 왜냐면 길드에서 사는 거라 그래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말이죠. 어쨌든 이십만 투력을 향해서 이제 서버 이전이 칠월 구일 이틀 남았죠. 그때까지 일단 최대한치로 투력을 좀 올려보긴 해야 되는데 잘 쉬다 오셨으니 spec up 팍팍 해가지고 존나리쩌리 이기시기를. 아 존나리쩌리요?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존스님은 어느 정도 따라가지 않았나요? 존스님이 마지막 방송 때를 기준으로 하면은 중립에서 십구만 칠천인가 팔천인데 거기까지는 내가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쩌리쩌리는 걔 쌍신화라서 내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. 쌍신화라서 같은 급으로 spec up을 한다고 쳤을 때에는 제가 좀 딸리긴 하거든요. 근데 왜 가오형 라이벌은 중립 아니면 여잔가요? 조용히 해라. 나만의 아이덴티티니까. 그리고 아 이거 circlet 또 봐가지고 삼 티어짜리 구할 수 있으면 이거 십 강 한번 질러본 다음에 저거 해야겠어요. 이거 뭐 삼 티어짜리랑 차이가 좀 많이 난다 그러던데 누가 삼 티어 팔 강이랑도 다른 서버에 좀 팔면은 가가지고 좀 매입을 해놓던 거 해야겠습니다. 삼 티 팔 강 프라임이 십이만에 올라와 있다고? 어? 아 올라와 있네. 십이만 다이아. 이거 누가 올린 거지? 이거 존슨이 형이 올렸나? 존슨이 형 방송 보고 있으면 긴말하세요. 이거 내가 봤을 때 존슨이 형 같은데? 아 십이만 다이아. 존슨이 형 옆에서 사냥하고 있네요 심지어. 한번 물어보자. 저거 내가 봤을 때 존슨이 형이 올린 것 같은데. 아, 어차피 circlet을 바꾸긴 해야 된대. circlet이 이 티어를 내가 존슨이 형한테 샀는데, 아 이거 존슨이 형이 두 시쯤에 뛰었다고요? 존슨이 형이 뛰어놓은 거라고? 존슨이 형 한번 연락해보는 수밖에 없겠네요. 아 네, 이분하고는 다시는 연락 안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에 아쉬운 놈이 우물 판다고. 아 마지막이 고소할게요로 끝났는데 이거 얘기하기 민망한데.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거래처들 바우처들이랑은 항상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돼요. <laughs> 마지막에 이제 얘기한 게 고소할게요인데 아 여기에서 좀 싸게 달라고 하기에는 나도 이게 철판이 그렇게 두꺼운 정도가 아니라 아 이거 민망한데 이러면. 선생님 요즘 왜 방송 안 하시나요?
사장님 주무시나요? 아, 결국에는 내가 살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어서 일단 여쭤봐야 되는데, 아, 사장님이 또 밀당할 줄 아시네. 그러니까 네메 삼 층 여기에서 사냥하는데 좀 때리면 깨어나실라나? 아까 전에 봤거든요, 여기서. 아, 존슨씨, 선생님, 카톡 확인 좀요. 선생님, 선생님, 나 무시해? <laughs> 선생님, 급해. 급한 건으로 연락드렸는데, 야, 너 몇 살이야? 대화 좀 합시다. 무슨 일이 있나? 존슨이 형 보이스톡 한번 걸어볼게요.
네, 여보세요?
아, 존슨님, 아, 주무시고 계셨구나.
네. 네.
아, 다름이 아니라 방송 중인데 시청자분들이 왜 이렇게 존스님 방송 안 키냐 그래가지고 저한테 물어봐가지고.
네. 아, 돈이 없어요. 아니, 아니 돈을, 돈을 안 주니까 돈 줄 때까지 방송 못 키는 거죠, 뭐 그냥.
아, 뭐 그렇죠. 일단 돈이 없으니까 <laughs> 안 키는 게 맞긴 한데, 그래 좀 돌려서 표현하실 줄 알았는데 애누리 없네요 그냥. 아, 그건 그렇고 다른 게 아니라 그 지금 의도치 않게 또 아이템이 하나가 거래소에 올라와 있어요.
네. 아, 제 거요?
팔 tier prime bio circlet 센서 circlet이 있더라고요.
그 팔 티어가 아니고 팔 강.
아, 팔 강, 팔 강. 이거 존슨이 형 거 맞아요?
예, 예, 제 거 맞습니다.
카, 여지 없네. 진짜 바로 방송 키게 해드릴게요. 얼마에 팝니까?
아니, 방송, 저 방송은 돈 들어오기 전까지는 안 킬 겁니다, 저는.
아, 다이아가 꽂히면 바로 방송을 켜야지. 그게 맞잖아요.
저는 돈, 돈 없을 때는 그냥 천장 보고 누워서 가만히 있는 게 최고예요.
멋있는 삶이네요. 그러면 어쨌든 중요한 것은, 그래서 얼마 정도에 혹시 파실 생각인가요?
십이만이요.
아, 진짜 우리 또 우리 사이에 이렇게 또 정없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우리 서로 불편해지니까.
아, 저번에 싸게 드렸잖아요.
그러니까 그 싼 거 플러스 알파로 이제 살려고 그러거든요.
아니, 그거를 다시 돌려주신다고요?
아, 어차피 질러가지고 십 띄우실 거잖아요.
아니요, 안 팔려서 싫어요.
안 팔려서 싫다고요?
<laughs> 아니, 여기 서브는 이게 템이 좀 안 팔리더라고. 이게 좀 심하게 안 팔리더라고.
아, 이제 서버 이전 내일 모레 나오니까 그때까지 갖고 있다가 또 쫄이 오면은 그때 팔면 돼요.
아, 전 그 전에 다이아 수급을 해야 됩니다. 돈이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 그, 아무튼 좀 싸게 주십시오. 시원시원하게 팔만에 주실 수 있습니까?
저 통장 잔액이 이 원입니다.
아, 그러니까 통장 잔액은 나도 똑같아요. 나도 그래서 지금 있는 거 같아 살라 그러는 거잖아. 오늘 방송에서 팔만에 주십시오.
아, 죄송합니다.
깔끔하게 스펙업 좀 하겠습니다.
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습니다.
십이만 원, 십이만 원.
저 진짜 죽겠어요. 아주 그냥 지금 며칠째 천장 보고 누워있는데 답이 없어요. 답이 없어. 돈이 좀 여유가 있으면 그렇게 하겠는데 지금은 제가 그지라서 뭐 안 사실 거면 다시 저는 누워서 천장 보고 있겠습니다. <laughs>
아, 이 티어 본인한테 산 거잖아요. 어쨌든. 그럼 이거 에이에스, 아, 그래도 그러니까 에이에스 처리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?
싸게 사셨잖아요.
그러니까 플러스 알파를 주던가 아니면은 좀 뭐 가격을 저렴하게 주던가. 그럼 나는 지금 필요도 없는 circlet을 존스님한테 두 개나 사는 거잖아요. 나도 이게 처리할 그 방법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?
아니, 필요가 없는데 왜 사십니까? 안 사시면 되지.
아, 이렇게 또 삼 티어를 바로 사게 될 줄 몰랐죠. 올라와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, 저것도.
<laughs> 삼 티어 저거 올려놓은 거는 이미 제가 이제 각종 커뮤니티 왔다 갔다 하면서 누가 이제 얼마에 올라왔다 그런 거 확인하고 상, 그 올린 겁니다, 저.
네. 근데 또 날짜가 오 일 동안 쉬면서 시세가 많이 내려갔어요.
아, 그거 어제 확인했어요, 어제.
어제구나. 빨리 확인하셨네.
예, 오늘도 확인했고, 예.
아니, 그래도 우리가 사이가 있는데 좀 내고 해주시죠. 나 또 사야 돼.
아, 이게 저번에 할인 들어갔잖아요.
아, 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를 안 받는다고 치면은.
할인을, 연속 할인은 안 되는 겁니다, 원래. 특별 할인 한번 딱 되고, 그 다음에 정가로 한번 가고 다음에 또 할인을 해드릴게요.
두 번을 비싸게 두 번을 정가가 넘게 주고 샀는데 한 번 그거 잠깐 싸게 주고 심지어 다시 반품도 안 받겠다고 하는 거를. 아, 우리의 계산법은 그런 계산법이야.
<laughs>
우리가 한 번 거래했으면 내가 이해를 해. 우리 벌써 네 번째, 다섯 번째 거래야. 이거를 진짜 현실 사회에서도 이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.
<laughs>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, 아니 필요해서 구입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인도에서는 거래를 할 때 비싸게 아무리 비싸게 팔아도 이게 사기를 친 게 아니래요. 이거는 흥정을 잘한 겁니다.
그러니까 흥정을 잘했으니까 팔만에 주세요. 나 이거 쓰고 나 지금 전투하러 서버 이전 가야 돼.
아 저는 십이만에.
지금 싸워야 되는데 지금 다들 이십만 투력대 올라가는데 나만 못 올라갔어.
아이 어차피 농사 서비인데 뭔 싸움을 하러 갑니까?
아니,
어차피 하루에 두 시간밖에 안 하시잖아요.
두 시간 반. <laughs> 그래서 아, 좀 빨리 흥정을 해봅시다.
<laughs>
그러면 아, 그래 팔만은 팔만은 저거 하다 쳐.
<laughs>
얼마에 주실 거예요? 빨리 빨리 내고 해주세요 빨리. 어차피 아시다시피 나 말고는 사갈 사람 없는 거 알잖아.
아, 네.
뻔히 알면서 뭐 랭커들이 이걸 사가겠습니까? 아무도 안 사가.
아니 근데 저 정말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이거 한 십삼, 십사 정도에 올려놓고 기다리잖아요? 결국엔 팔립니다 이거. 어차피 서버 이전 다가와가지고 다른 서버에 지금 없어요 매물이.
어저께 팡이오님만 하더라도 서클릿 여덟 개를 뽑았대요.
근데 이미 저는 조사를 다 끝났는데.
조사가 잘못됐다는 거 항상 왜 인지를 못합니까? 너무 시세가 늦게 들어간다. 하루에도 급변하는 게 아이템 시장 아니겠습니까?
그 오늘 조사 끝났다니까요? 그 제가 방송은 안 해도 이것저것 조사하면서 이제 하고 있어요.
무기도 이거 그때 산 것도, 그러니까 존스님한테 산 거는 다 악성재고야. 기본적으로 존스님한테 샀던 거는 지금 십짜리 무기를 아직도 이거 지금 삼분의 일 토막 났고, 서클릿도 이거 얼마에 팔릴지도 몰라.
<laughs>
이거 깎았다고 깎았는데 내가 봤을 때 그 가격도 못 받을 것 같아. 하게 주세요.
근데 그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그 육서분 가오나시티의 축복이라는 버프가 이제 존재합니다. 가오니, 가오님이 구입하기만 하면 그때부터 매물이 늘어나고 그때부터 가격이 저렴해지고, 그 저번에 칠 번 스킬도 그래요.
아, 빨리 접속해가지고 빨리 그
칠 번 스킬도 이제 구입하시자마자 바로 삼십삼만에 두 개 올라오고.
진짜 진짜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? 놀랍게도 게임사가 보고 있나봐.
<laughs>
아니 그 진짜 이십이, 삼만 투력대나 구입할 수 있던 칠 스킬 내가 진짜 큰맘 먹고 구매해가지고 샀는데 사자마자 다음날 두 번 떨어짐. 너무 억까야. 이거 봐봐. 말이 안 되게 올라오잖아. 너무 억까야 진짜.
진짜 예측 하나 할까요? 이거 만약에 지금 삼 티어 서클릿 저한테 구입하시잖아요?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오늘 중에 팔, 팔 강 한 두세 개 올라온다.
백 퍼센트야. 백 퍼센트. 백 퍼센트야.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알아요? 내가 만약에 내 지금 아직까지 신화를 안 띄우는 이유가 다른 분들을 배려해서야. 만약에 내가 신화 진짜 몇 억 써가지고 띄우잖아?
<laughs>
그러면 그때부터는 신화 패키지 팔걸? 최대, 최대 신화까지 영 점 이 퍼센트나 일 퍼센트 해가지고 신화 패키지 팔걸?
<laughs> 아니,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게 진짜 나 혼자 상상하는 억까가 아니라 주변 동료들이 다 똑같이 얘기합니다. 말이 안 돼.
아니, 진짜
일단은 존슨이 형도 다이아가 필요하시고 나는 몇만이요?
십일만 드릴게요. 십일만. 십일만이요.
아, 일만 깎아준 거잖아. 아, 너무 저거 하다. 구에서 만나죠, 구에서.
아, 잠깐만요. 십만 오천, 십만 오천에 팔아도 저는 한 십만 들어요. 만 오천 깎았다. 만 오천. 와.
구만에 줘요. 아, 원래 팔만 해가지고 만 삼천 갔다가 텔비라도 쓸라 그랬는데 팔만엔 죽어도 안 줄 것 같다라는 강력한 신념이 <laughs> 보이길래 구만 한 거예요.
아.
구만에서 만납시다. 그러던데.
제가 진짜 솔직히 말해가지고 가오님이 솔로였으면은 제가 기꺼이 구만에 드리겠는데, 여자친구가 있는데다가 심지어 열여덟 살 차이?
뭔 소리야 그건. 커플이니까는 돈이 더 들어가지.
아, 절대 못 주죠. 그러면 무조건 십만까지밖에 못 드립니다.
무슨 어, 그게 무슨, 그게 무슨 억까야.
약올라서라도 안 돼. 이거는 열받아서라도 안 돼. 이거는 내가 진짜 약올라서라도, 내가 약올라서라도 안 돼.
아니 그게 뭔 상관이야. 여자친구가 여자친구가 나이 어린 거랑.
이거는.
아니 진짜 내가 농담이 아니라 만약에 존스님한테 샀던 이 아이템들이 저렴하게 샀고 이게 만약에 시가와 더불어서 한 일, 이만 손해보고 다시 되팔 수 있었으면 나는 스냅으로 샀어. 하지만 지금 샀던 아이템들이 전부 다 반토막 이상이 났어요. 존스님한테 산 아이템 다섯 개가 반지는 이미 날아가가지고 증발되어 사라졌고 다 반토막이야. 어?
반지가 왜 사라졌어요?
반지는 질렀죠.
그걸 왜 질렀어요? 팔아야지.
안 팔린다니까. <laughs> 안 팔려. 존스님한테 산 거는 다 최고가 만약에 말 그대로 뭐 엔씨 주식이라고 치면 백 층에서 사가지고 안 팔려.
<laughs>
구분의 일 토막이나. 존스님도 인정하잖아. 삼 티어짜리 circlet 팔짜리 가오가 사는 순간 이거 거래소에 칠만 육만에 바로 올라온다고. 본인도 인정을 하면서 왜 자꾸 높은 가격을 나한테 눈탱이를 치려고 그러는 거야.
바로 올라올 것 같긴 해요, 솔직히. 솔직히. <laughs> 가온님이 안 사면 안 올라온다고요.
아,
가온님이 안 사면 안 올라오기 때문에 이 거래소 시세를 좀 조절하기 위해서라도 어느 정도는 좀 잡고 있어야 된다.
씨바 지금 여기에서 만약에 저 존스님 거 구만 주고 사지?
<laughs>
이거 질러. 누가 사갈 거야 이걸.
오케이. 서클릿 질러가지고 뜨면, 뜨면은 안 사는 거죠.
짜리 뜨면 안 사는 거죠. 그러면 존스님이 오히려 손해야. 그거 거래소에다 올려놓고 누가 사갈 때까지 언제 기다려.
그러네.
그러니까 나한테 차라리 그냥 구만이라도 지금 빨리 파는 게 낫고 나도 이거 뭐 몇만이라도 단돈 몇만이라도 챙기는 게 나도 나아.
아.
그만해 주십시오. 진짜 인간적으로 다섯 개나 팔아먹었으면은 저렴하게 줘도 돼. 손님 있을 때 빠르게 팔고 정리하시죠.
아, 이거 한 이틀 정도만 기다려도 이거는 무조건 팔리는 건데.
어디로 갑니까? 이틀 정도 기다리면 알잖아요. 알에프를 그렇게 잘하시는 분이 이틀 기다리면 시세가 떨어지지 올라갑니까?
아니요, 이거, 이건 안 떨어져요, 이거.
떨어진다니까. 지금 말했잖아요. 팡이오님만 우리 서버에서 여섯 개 이상을 뽑아내서 지금도 계속 도전하고 있고, 거기에 그 노바스 영육인가 하시는 분 와가지고 연금술 돌리는 거 봤죠? 그 형 인벤토리에 지금 한 페이지가 circlet으로 돼 있대. 이거 뻔히 게임을 아시는 분이 그걸로 흥정을 하려고 그러나 하루 지나면 시세 뚝뚝 떨어지는 거 뻔히 알면서. 알겠습니다.
다이아 얼마 있어요? 봐봐요.
구만 삼천 있는데 그거 삼천도 또 뛰어가려고 하네. 와 진짜.
아, 구만 삼천 오케이. 구만 삼천 오케이.
아니 그럼 난 백구십 다이아 하다가 뭐해.
<laughs> 좋습니다. 구만 삼천 다이아.
땀 때리고 싶네 진짜.
<laughs>
적당히 해야지. 씨부레 거 템비는 남겨줘야지. 라인이 씨발 복구비는 있어야지.
자는 사람 깨워놓고 지금.
아 그러니까 내가 깨웠으니까 지금 다 거래라도 되는 거예요.
<coughs> 아.
지금 다이아라도 팔 수 있는 거지. 감사해야 돼 항상 나한테.
자, 구만 삼천 다이아 올려주세요.
알겠어. 소리 하지 말고.
<laughs> 아, 구만 삼백 말고, 아이.
서비스 드릴게요. 서비스. 아니 서비스 드릴게. 진짜 삼백 다이아도 나한테 커. 컬렉션 하나를 박을 수 있는 다이아인데 지금.
아이, 저는 지금 삼만 다이아를 깎아주는 건데.
아 진짜 멀미나게 하네 정말.
아, 요거 사면 서비스 같이 끼워드릴게요, 제가.
아, 아 왜 이렇게 한 아니 서비스는 뭔 서비스야. 팔아서 당신 써요. 그냥 그만해 줘. 안 팔려.
<laughs> 서비스 드릴게요.
서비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. 나도 줄게. 나도 서비스 줄게. 자, 자 가져가 이거.
<laughs>
가져가! 다 쿨거래 가. 빨리 빨리 이거 하고 나 이십만 찍어야 돼요 지금.
아, 네.
빨리 확인해. 짬 처리하지 말고. 짬 처리 그만해. 빨리 거래 누르라고. 나 레벨업 해야 된다. 경손실이야 지금. 랭킹 따라잡혀.
아, 오케이. 알았어요. 드릴게요. 잘 쓰세요, 그럼.
감사합니다 선생님. 주무시는데 깨워서 미안합니다.
예, 아, 예, 잘 쓰세요.
아, 쿨거래 감사합니다. 힘들다.
파이팅!
아, 힘들다. 자, 이십만 투력 갑니다 여러분들. 프라임 바이오 센서 뾰로롱. 자, 투력이 올라가면서 이십만 백사십일 딱 알맞게 올라갔네요. 야, 씨, 결국에 다이아 이천팔백 다이아 남아가면서 이십만 투력에 올라왔습니다. 멀고도 헤맸죠. 아, 진짜 빡세게 게임했다 진짜.